Pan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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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nda. I got broads in Atlanta. Just to me in the family. Credit cards and the scammers. Hitting the licks in the band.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뭉치 저분 게임을 안, 하, 안 하시네. 초대만 계속하고 있고. 조금 미안해질 정도로 많이 한다, 이거.
어, 지금 그 뜻은 간단 소리?
아니, 사실 하나도 안 미안함.
아,
사실 미안한 감정 단 일도 없음.
내가 볼 때 시너지 같은데.
시너지. 허허, 시너지라.
마커스 래시포드 보여드림?
어, good, good. 아니, 아니, 아니. 격인 줄. 너무 오래간만입니다. 인정.
인생은 너의 좀
야, 다른 데다, 이거.
에프에이다, FA.
야, 반데이크 칠 칸 뭐야, 이거.
음,
진짜, 진짜 불창인데, 저거는.
와, 화장실 갔다 왔는데 큰일 날 뻔했네.
야,
어이구, 어이구,
어후, 어호.
개순두부였다.
아니, 왜 안 듣기냐고. <laughs> 미치겠네.
야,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오, 대답해.
보내줘야겠다.
나이도, 나이도. 지더라도 끝까지 가봅시다.
아유.
아, 어, 나이스.
아, 진짜 이거 개 힘들었다, 이거.
수비. 이거, 아우, 까비.
아, 붙는데, 빠, 존나 빠르다, 붙는 게. 읽고 줬는데. 읽고 주면 느려.
까비.
못했어. 어? 응, 내가, 내가 불렀는데.
아, 콜 안 했어. 그니까.
길어준다.
오케이.
굿.
그,
굿 패스.
아우, 까비.
아, 씨, 못 눌렀다.
그, 수비 나이스고요, 지금.
밀었, 밀었다, 밀었다. 굿.
나이스. 아, 까비.
때려. 굿.
어, 까비.
어떻게 해볼까요, 이거?
파, 파, 파.
파. 하나, 둘, 셋.
까비.
빼야 돼.
그러니까. 다행이다. 나이스.
큰일, 날- 큰일 날 뻔했다.
나이스.
굿수비.
나이스.
음,
개 좋은데, 이거? 나이스.
안녕하세요.
야호.
아, 에,
좋습니다. 상대도 피보다. 나이스. 나이스. 와.
아, 쏘리. 아, 내가 때릴 줄 알았어.
까비, 까비.
올린다. 올린다.
아, 훈이님 반갑습니다.
사. 하나, 둘, 셋. 굿.
나이스.
알겠습니다.
친추요? 친추 왔었나, 이거? 아, 아, 그게 본캐. 예, 맞습니다. 요.
바로. 아우, 까비.
아우.
어, 살렸네.
아, 루카쿠 씨발 무슨
지원해줘? 어, 나이스.
야, 나이스.
굿.
아, 이거 누가, 누가 루카쿠 욕하는데, 이거?
굿이다.
어,
요. 아, 까비.
아, 씨발, 이게 안 받아지노.
아야, 잠깐. 아, 개 낚였다, 이거. 아.
아니, 이거, 괜찮아. 어차피 이기고 있는데, 뭘.
오, 까비.
아, 씨발, 내가 찰걸.
나이스.
안경 이민정? 아,
아, 까비. 아, 렉. 까비.
이거 안 됐다.
오.
힙, 굿. 뛰셈.
어우, 나이스. 까비.
아!
어!
이게 안 가?
아, 까비.
아, 대박이다.
나이스.
어, 원래
와.
니 한 번, 니 한 번, 니, 니 한 번.
하나, 둘, 셋.
나이스. 와.
아, 좋았다.
한번.
S 한번 하죠.
아, 시간 없어가지고.
음, 시간 없는데.
오, 됐다. 까비.
아, 까비.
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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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주세요. 나이스.
아니다.
예, 나이스.
저 이번 판 각성했어. 어떡함?
어, 굿.
유지하면 돼.
<laughs> 유지하기 힘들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후반전에는 이제.
아, 아깝다, 이거. 오!
힙.
오케이.
온다.
나이스. 아, 오.
나이스, 한견이.
아, 까비.
아,
와.
아, 큰일 났다.
와.
타이밍 조지네.
응.
음.
조심.
괜찮. 우리 피버도 좀 말씀 온. 거드셈.
굿.
잘 굳었어.
나왔어.
나이스.
나이스.
어?
이뻐.
굿.
됐다. 됐다.
나이스 판단. 좋았다.
나이스.
됐다. 나이스. 살려보자.
굿.
하나만 더 넣죠, 하나만.
오케이.
나 위에, 나 위에 갈게.
오케이.
위에가 어딘지 몰라요, 저는.
내가 그냥 위에, 그냥, 나 위에 일단.
위에가 어디지 나도 모름.
에이, 지금 그대로. 느낌 있죠? 느낌 있죠? 느낌 있죠? 아, 슛됐다, 이거.
나감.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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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안, 안 되네.
아, 힙합이요.
빼자, 빼자.
오.
오!
아니, 이게 말이가.
뛰어봐.
저, 저 뭐임? 드락슬러임?
음. 어, 까비.
아, 이거 킵 씹혔다, 이거. 아, 개화난다.
토막, 토막.
나, 나.
아씨.
후.
이렇게 하면 지금.
잘했다.
굿.
나이스.
팀?
됐다.
해야겠다. 굿!
나이스.
나이스.
나 이거 패스 올 줄 몰랐는데, 이거 오네?
둘 다 잘했다. 둘 다 잘했다. 굿.
개 오졌어.
굿 지자. 굿 지자.
토막 간다. 그죠?
뭐야.
야, 방금 드리블 뭐야?
그니까 방금,
와.
응.
아니, 방금.
까비.
똘똘.
아, 근데 방금 개신기하게 쳤다.
아니, 나 처음 보는 그건데. 데이브도 못했다. 어? 우리?
나이스.
아, 나이스.
굿 패스.
맞다.
나 D만 누르고 있는데, 씨발.
뛰어 조심히, 뛰어 조심히.
우와. 오.
자,
나이스.
아유.
자, 안 가면 좀.
아, 까비.
아, 이게 안 돼?
어, 됐다. 자도 온다, 이제. 아닌가?
올것 같은데.
컷.
야, 타이밍 에반데.
아! 되었는데.
천천히 해보자.
붙으면, 붙으면 거드셈.
오케이.
이거 발 뻗지 말고, 최대한 뒤로 빼면서.
붙으면 거드셈.
어우.
거드셈, 거드셈, 거드셈.
걸었다니까. 나 게이지 올라갔다니까.
와.
큐이다, 여기.
응, 없다.
나이스.
어, 나 미드 본다?
수비만, 수비에, 수비에 다 써야 돼. 수비에 다 써야 돼.
끝났다?
나이스.
굿.
거드, 뺏으면 거드셈.
예.
아, 이게 왜 안 되지?
나이스.
막았다.
오.
어, 걷지.
됐다, 됐다.
다행, 다행, 다행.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번 판, 개씹 잘했다.
인, 인정, 인정.
아, 저요, 저요.
예.